여러분 안녕. 오늘은 제가 핫한 빵떡 말랑이를 샀습니다. 저는 빅, 빅 빵떡 말랑 빵떡이를 가지고 왔고요. 어, 요거 편집이 없으니까 조, 조심해서 시청해주세요. 짠! 엄청 크죠? <laughs> 다시 원래 화면으로 줄여서 짠! 말랑빵떡이 한번 뜯어볼까요? 가위 등장! 친구, 어린 친구, 어린 친구들은 부모님과 같이 사용해 주시기 바라고. 바로 시작! 말랑빵떡이 진짜 가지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저 영상 찍으려고 했어요. 영상 쇼츠가 요즘에 별로 잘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좀 할게요. 하면 빵떡 말랑빵떡 따라당 완전 예쁘죠? 말랑빵떡이를 샥집니다. 너무 말랑 쫀득. 이거 제가 갖고 싶은 말랑빵떡 맞습니다. 이걸로 슬라임 해도 되겠는데? 잠깐만요. 이거 빼볼게요. 우와! 착! 착! 이거 그냥 슬라임처럼 만들 수는 있는데 이게 몰랑몰랑하고 부드러운 거라서 좀 빨리 떼져요. 아! 잠시만요. 다시 갖다 쓴 가시. 어, 핸드폰 소리. 이거 그냥 이렇게 만질 수 있는가 본데요? 음, 느낌 되게 좋아. 슉. 이게 느낌이 진짜 슬라임 같아요. 약간 찰방찰방? 음? 지금 먼지덩어리는 없는데 엄청 말랑해요. 다시 돌아온 이거 해서 만져주면 <laughs> 대박 느낌. 전 이쪽 빼고. 자, 원래 원본으로 보자면 따단.
아야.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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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가만히는 약이 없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죽겠다.
할머니가 먹는. 아, 잠깐만요. 다시 왔단 말이야. 마리아 가이. 이거 데리고 만지면 대박. 아, 느낌 너무 좋아.
이거 나중에 잘라볼 거예요. 안쪽에는 이런 게 있네요. 약간 첨사점토 같은 음, 물 같은 게 있는데요. 짠! 이렇게 하면 하얀 게 드러나고 말랑말랑 됩니다. 음! 이만 빵떡 말랑이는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떤 걸로 돌아올지. 그럼 빠빠고 띠디디딘. 어, 빠졌어.